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먼저 분양했던 인천 검단 신도시 AB19블록 호반서밋 본청약에서 배정이 229세대였습니다. 7,980분이 청약하셔서 경쟁률이 무려 34.8대 1이었죠. 권역별 민간 아파트 제곱미터당 평균 분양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서울을 보면 2022년 5월 말 제곱미터당 855만 원이었던 것이 2023년 5월 말 941만 원으로 껑충 뛰었죠. 수도권도 606만 원에서 673만 원으로 무려 11.07%가 올랐습니다. 5대 광역시 및 세종시도 11.27%, 기타 지방 12.71%로 올랐습니다. 전국으로 본다면 11.77% 이렇게 민간 아파트 제곱미터당 평균 분양가격이 이렇게 올랐습니다. 이게 바로 오늘 말씀드릴 롯데캐슬 넥스티엘이 되겠습니다. 여기를 보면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기관 추천 특별 공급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검단신도시 롯데캐슬 넥스티엘. 그래서 여기 보니까요, 입주자 모집 공고가 2023년 7월 28일, 1순위가 2023년 8월 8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더 계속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검단신도시 롯데캐슬 넥스티엘, 여기는 지하 2층에서 지상 26에서 29층 4개 동 총 372세대입니다. 세대수가 좀 적네요. 여기는 인천광역시 서구 원당동에 있고요. 입주 시기는 2026년 4월 8일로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위치를 잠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검단신도시 롯데캐슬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검단신도시 안단테가 됩니다. 먼저 4월 29일인가요? 그때 GS건설 인천 검단신도시 AA13 2블록 지하 주차장 1, 2층 상부 구조물이 붕괴가 됐죠. 여기가. 그래서 여기가 5천억 들여 17개 동 전체 철거 후 재시공한다.
일명 순살치킨 아파트다, 그렇게 이름이 불려졌습니다. 뼈 없는 순살치킨 아파트다, 이렇게 불려지고 있었는데요. 여기 보니까 모아엘가 한번 보겠습니다. 검단신도시 모아엘가를 보니까 24평이 이렇게 3억 2천 정도, 이렇게 2,400 정도 2023년 4월 10일 이렇게 기록했네요. 그 다음 여기 34평을 이렇게 한번 보니까요. 4억 7천 정도 이렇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여기는 2023년도 1월 1년차 되는 아파트가 이렇게 되고, 그 다음 그 옆에 우미린 헤리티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미린 헤리티지 24평이 여기 보니까 3억 6천 300 정도 가는 아파트입니다. 34평을 이렇게 보니까요. 여기가 2023년 6월 17일 4억 7천을 이렇게 둔데 계속 인천 검단 신도시 우미린 헤리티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대방 한번 볼까요? 대방도 보면 25평이 3억 7천 이렇게 계속 떨어졌다가 오르는 그런 시세입니다. 33평을 한번 볼까요? 보면 여기도 2022년 10월 2일 2년차 되는 아파트인데 이렇게 떨어졌다가 약간씩 좀 오르는 그런 시세가 되겠습니다. 2023년 4월 12일에 4억 1천을 이렇게 찍었습니다. 그런 상황에 이렇게 놓여 있고요. 그럼 더 한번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보니까 여기가 이렇게 검단신도시 롯데캐슬 넥스텔이 되겠습니다. 101역 가칭 예정인데 도보로 한 4분 정도 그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초초 역세권이다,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본다고 하면 여기가 신설역이 있어서 호재가 되고, 두 번째로는 GTX D, 그래서 장기역에서 부천 종합운동장역 그런 호재도 하나 있고, 넥스트 콤플렉스, 여기는 첨단 복합단지가 되는 것으로 해서 이 아파트와 이 넥스트 콤플렉스가 브릿지로 이렇게 연결되지 않겠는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세 가지 이렇게 호재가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넥스트 콤플렉스는 약 5만 9천 제곱미터로 해서요, 여기가 각종 문화 집회시설 또 대규모 상업시설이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조밀하게 되다 보니까 학교가 좀 멀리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인천 아람초가 665m 정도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죠.
또 여기 이음중학교가 887m 정도, 그리고 원당고가 1.2km 정도 되겠습니다. 또 검단 2고가 신설 예정인데 그것도 1km 정도 이렇게 되는 그런 학교가 되겠습니다. 조밀하다 보니까 상업시설 등등 조밀하다 보니까 학교가 이렇게 밖에 있는 것이 단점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인천 지하철 1호선 연장 공사 중에 있는데요. 그렇게 된다면 서울 접근성 또 인천 전역의 접근성이 좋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더 계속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검단신도시 롯데캐슬 넥스티엘 101역 가칭입니다. 도보 한 4분 정도 이렇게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검단신도시 롯데캐슬 넥스티엘이 이렇게 되겠고요. 이렇게 보니까 설계는 잘 된 것 같아요. 여기를 이렇게 한번 보니까요. 이렇게 9101호, 9102호, 2동, 9103동, 9104동 그렇게 4개 동으로 되어 있는데요. 9101동에서 9104동 전체적으로 참 설계가 잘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차량 진입 진출 입구가 이렇게 있고요. 전체적으로는 참 잘 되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검단신도시 롯데캐슬 넥스티엘 설계는 좀 잘 되었다. 배치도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지하 2층, 지상 최고 29층 4개 동으로 되어 있다. 이번에 372가구, 그래서 84A가 134, 84B가 26, 84C가 106, 84D가 50, 108이 56가구 이렇게 해서 372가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람초 665, 이음중 887, 검단 2구 1km, 2024년 3월 개교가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첨단 복합단지 조밀하게 이렇게 상업시설 등등 있기 때문에 학교는 좀 떨어져 있다고 보겠습니다. 이것이 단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 59,000제곱미터의 첨단 복합단지, 넥스트 콤플렉스가 되겠습니다. 아파트, 오피스텔, 각종 문화집회시설, 대규모 상업시설, 또 신설역 역세권 개발, 이런 호재가 있다. 그래서 여기는 또 법조타운이 들어옵니다. 인천지방 북부지원, 검찰청 북부지청. 그래서 2026년 3월 준공 목표로 하고 있다.
그래서 인천 지하철 1호선 연장 신설 가칭 101역 도보 한 4분 정도. 도로도 괜찮습니다. 원당 태리간 광역도로, 검단 경명로간 도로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GTX-D 이것도 호재가 되는데요. 그래서 장기역과 부천 종합운동장역을 잇는 서부권 급행철도 이것도 호재가 될 수 있다. 그래서 남양 위주 배치, 포베이 판상형 위주다. 일부 제휴가 있습니다. 수도권 대규모 택지에서 분양가 상한제 적용 단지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공택지 분양지구에 이렇게 주상복합 5억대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서울 수도권에 거주하는 19세 이상 세대주, 세대원 모두 1순위 청약이 가능하다. 재당첨 제한이 적용받지 않는다. 인천 50%, 수도권 50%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둔촌 현대 수린나 이렇게 조그만 아파트임에도 36.99 이 대수가 나타냈죠. 또 청량리 롯데캐슬 하이루체 1순위가 무려 242.1대1. 갈수록 지금 서울 및 초서울은 이렇게 경쟁률이 셉니다. 그래서 검단신도시 롯데캐슬 여기는 입주자 모집 공고가 7월 28일 나고요. 1순위가 8월 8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집 공고가 나오면 여러분에게 즉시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여러분 행복과 행운이 깃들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